무선 선풍기를 찾고 계신다면 루메나의 FAN STAND 3Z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탁상용으로 설계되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무선 기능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강력한 바람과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사용자들은 조작이 간편하고 무선 특성 덕분에 이동이 자유로워 여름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에 감탄했다 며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최신 제조일자로 신제품임이 보장되어 더욱 믿음이 가며 포토 리뷰와 포인트 적립 혜택도 제공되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